게스트를 뭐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만나지 않고 저희는 이제 전화, 이게 신방하듯이 전화를 연결해가지고 할 거예요.
네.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게요. 우리도 약간 좀 어색해졌네요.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확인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좀 충격인데? 장동현이라고 합니다.
형.
청년부 장동현이에요. 네.
아, 장동현 오빠 뭐야?
우리 친한 영은이한테 한번 연락을 해볼까요? Let's go.
해봅시다. 이 영은 아닌 것 같아. 다시 봐. 유한대 김영은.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네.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저요?
아니, 우리요.
어떻게 알아?
아, 이거 장동현 오빠인가?
번호 없는데?
번호가 또 없어?
이번에도?
어.
네, 안녕하세요. 네, MC 장동현입니다.
네.
이찬수 찍고 있고요.
아, 네네.
네.
혹시 통화 가능하신가요?
네네네.
음.
네, 아, 그냥 저희가 뭐 연락드린 이유는, 뭐 이제 뭐 새내기이기도 하잖아요.
네.
영은 씨가, 그죠? 그래서 뭐 대학교 시험이 뭐 첫 시험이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네네.
그래서 그 첫 시험이 어떻게 잘 마무리됐는지 궁금해가지고 연락을 드렸어요.
그 전에 짧게 어떻게 요즘 지내고 계신지 안부 한 번만.
네, 맞아요. 어떻게 지내셔요? 어떻게 지내요?
<laughs> 저는 매일매일 친구들 만나면서, 어,
아, 네. 요즘 잘 보고 있습니다. 인스타 스토리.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그 초록색 병
아,
<laughs> 달려, 달려.
<laughs> 아닌가? 달려 달려.
<laughs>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에 처음 학교를 들어가고 첫 중간고사를 맞아봤을 텐데 어떠셨나요?
네네. 저는 첫 시험이긴 했지만 너무 긴장이 되지 않는 바람에 공부를 하지 않고 봤다가,
어머, 네. 어이구, 낭패 받겠네요.
맞아요, 지금. <laughs>
안 돼요. 1학년 때 모두가 놀라고 하지만 1학년 때부터 학점을 챙겨야 <laughs> 4학년 총학점이 잘 나옵니다.
그거 진짜 공감이야. 맞아.
네.
아,
옆에 실질적으로 겪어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옆에 진짜 소주 아, 저는 후회돼요, 진짜.
아, 그렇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인생 조언이에요, 이거는 진짜. 공부하세요, 진짜. 진짜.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한번 연락을 뭐 한번 해보고 싶었고, 네.
네.
혹시 제일 좋아하는 찬양 있으신가요? <laughs>
진행 너무 빨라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요?
네.
네.
혹시 뭐 소개하고 싶은 찬양이나 뭐 공유하고, 아무튼 공유하고 싶은 찬양 있으신가요?
아, 저 이번에 뭐지? 학교 기도회에서 들었던 찬양이 있는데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거든요.
학교에서 기도해도요?
아,
학교에 하죠. 기독교 학교니까. 노래 한번 이렇게 음으로 한 번만 저희가 맞춰볼게요.
그것도 살짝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때 너무, 아, 오랜만에 좀, 아, 인생 찬양이라 하고서 다음부터
뭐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듣진 않았지만 잘.
<laughs> 인생 찬양이 나와서 앞뒤가 너무 다른데요?
<laughs>
음 띄워주세요. 음. 맞춰볼게요.
근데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때 기도할 때, 아, 이건 정말 인생 찬양이다 하면서 불렀는데 기억이 안 나네.
띵곡이잖아. 그게 띵곡. 그 띵곡이 뭐야?
아, 그 띵곡이, 아니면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 푯대를 향하여였는가?
어노인팅 찬양인가요? 그럼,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푯대를 향하여 맞나요?
네. 네, 맞아요.
아마 이수는 알 거예요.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어노인팅의 푯대를 향하여 찬양이 있습니다.
그거
그것도 좋습니다. 저도 요즘 많이 유튜브 알고리즘 타고
아,
저,
나오더라고요.
저는 안 들어봤지만.
그거 너무 좋더라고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찬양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그 영은 씨도 우리 청년부랑 이게 교류가 많이 이렇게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이번 시간을 발판으로 삼아서 네, 우리 같이 친하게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같이 좀 소통도 하고 우리 공동체 발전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네. 좋아요.
많이 좋아요? 그러면 약속, promise, promise.
네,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promise 했어요.
네.
네, 네, 오늘 연락, 네, 통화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제 쉬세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이번에도 또 나왔네요, 찬양이.
그러게요.
오, 다들 청년부 아주 잘 살고 계시군요.
오, great job, great job.
네,
그래서 뭐 소개한 찬양이 뭐였죠?
푯대를 향하여 찬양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아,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궁금하네요.
집중해주세요. 그러면 푯대를 향하여 한번 묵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뮤직 스타트. 아니, 찬양 스타트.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아, 네. 이렇게 마지막 찬양도 이렇게 들어봤는데요. 찬양 듣고 어떤 뭐 느낀 점 있으신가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어노인팅 예배 캠프 앨범 중에 하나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음,
예전에 많이 들었었는데 한동안 안 듣다가 요 근래 알고리즘을 엄청 타더라고요, 이 찬양이.
정확히 푯대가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그래서 푯대,
어떤 푯대를 말하는 걸까요?
이건 목사님 찬스를 <laughs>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간다 이런 의미 아닐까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저도 아, 저도 뭔가 네, 그렇게 느껴지는데
어디 성경 예레미야인가 어디에 있는데?
지식 그거 알죠?
제가 전에 받았던 말씀이 있어요.
그거 알죠?
푯대를 향하여 이거.
라디오스타 그 김구라 지식 더
빌립보서 3장 14절에 나오네.
빌립보서요? 굉장히 간단해졌네요.
네.
앞에 비해.
말 그대로 진짜 푯대를 향하여 가고 싶습니다. 저의 소망입니다.
화이팅!
끝입니다. 화이팅!
장동현 화이팅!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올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안녕, 잘 가.
언제가 끝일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네, 우리 모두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 화이팅!
네, 오늘 이렇게 이찬소를 네, 이렇게 마무리를 잘 지어졌는데요.
<laughs> 잘 지어진 거 맞죠?
네, 오늘 뭔가 좀 신선했어요.
<laughs>
아무래도 게스트도 없고 게스트를 이렇게 전화로 부르니까 좀 <laughs> 재밌.
네. 그래서 좀 어수선하고 정신이 없는 좀 그런 <laughs> 없는 번호였고 <laughs> 당황했잖아요.
네, 전화도 안 받고, 아 물론 전화도 없는 번호 뜨고, 제 번호도 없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이찬소 잘 네, 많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이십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필수인 거 아시죠? 맨날 말 절죠?
네, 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날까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제발. 안녕.
네, <laughs> 안녕.
<laughs> 다 다시 느려. 심지어 방금 영훈이한테 전화할 때도 저 분명히 카톡에는 유한대 김영훈이라고 적혀있길래 저는 오빠 대학교 사는 친구한테 전화한 줄 알고 아 이거 유한대라고 이거 유한대야 했는데
있고. 음, 아 그게 그 친구가 대학교를 어디 갈지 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 유한대 갈 거야 이러니까
그래서 받으니까 영훈이더라고요.
<laughs> 네.
다행히. 저 진짜 엉뚱한 사람한테 전화 거는 줄 알았거든요.
저도 한번 흠칫했어요.
<laughs> 그쵸?
그때 과거가 떠오르기도 하고 아무튼.